안녕하세요. 한 칠 일 만이네요. 일주일 만입니다. Hello everyone, a long time no see. 오늘의 제목은요, 일할 권세를 받느니라. 일할 권세를 누가 받을까요? Power was given unto him. Who? 헬라어로 푸는 요한계시록 육십육 강 십삼 장 오 절로 십 절입니다. Revelation Greek Language sixty-six, chapters thirteen and fifteen, thirteen and verses five to ten. five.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And there was given unto him a mouth speaking great things and blasphemies. And power was given unto him to continue forty and two months. 디도미라고 하는 것이 받다. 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대로부터 받는 거죠. 또 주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Give something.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시기 위해 적그리스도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최고의 은사, 상급, 축복, 어, 예수님이 오실 때 영생의 몸으로 첫째 부활하는 사람과 또는 죽지 않고 바로 영생의 몸으로 변화하는 사람이 도래할 완성될 교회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수 있거든요. 이것이 최고의 은사입니다. 그러니 나누시기 위해서라도 적그리스도에게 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기회를 주시는 거라니까요. 그 영들의 역사 속에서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제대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에 약속되어진 이 언약을 믿지 아니하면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어요? 성취되어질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그 자체라니까요. 어, 말씀의 은사를 받은 자는 이겨낼 수도 있습니다.
Father God gives a chance to Antichrist to divide good grain and bad foxtail. They who uh, receive the graceful gift of the words can overcome and can discern in belief, believing the words of a promise properly in the work of the spirits. Six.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이때 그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And he opened his mouth in blasphemy against God, to blaspheme his name and his tabernacle, and them that dwell in heaven. He is Father God. Blasphemia, 이게 바로 중상, 침람, 악담, 조롱이라고 하는 blasphemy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신성 모독하는 거죠. 뭐 이러한 역사들 또한 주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짐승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늘에 속한 영들을 조롱하며 비방할 것입니다. 주님의 장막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의 예루살렘을 의미하죠. 우리가 늘 대표성을 띠고 얘기하는 그 천국이 또 다른 이름으로는 하늘의 예루살렘이에요. 하늘의 예루살렘 안에 아버지의 보좌와 그리스도의 보좌와 이십사 장로들의 보좌와 순교자의 영들이 있고 천사들이 있습니다. These beasts will mock and will blaspheme Father God and spirits belong in the heaven. Where is the tent of the Lord? It means Jerusalem of heaven. They are Father's throne and throne of Christ and thrones of twenty-four elders and the spirits of martyrs and angels in Jerusalem of heaven. Seven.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누가요? 짐승이 받는다고요. 짐승이 이긴다고요. 이런 때가 온다고요.
And it was given uh, unto him, beast, to make a war with the saints and to overcome them. Saints. To overcome saints. And the power was given him over all the kindreds and tongues and nations. 니카오라고 하는 것이 이기다라고 하는 건데 정복하다, 승리하다, to conquer. 누가요? 짐승이 성도들을 이긴다고요. 언약적 믿음으로 제대로 준비해야 되겠죠. We have to be ready for the last day and covenantal belief. eight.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어, 그 짐승이 출현하기 직전까지 존재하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의미하지요. 예, 그 사람들은 언약적 믿음으로 이겨내야만 변화할 수 있다고요. 마지막 시대에 에, 끝날까지 살아남은 자들은 참 복된 인생이에요. 에녹과 엘리야처럼 죽지 않고 영생의 몸으로 바로 변화할 수 있다고요. 믿음으로 승리하면. 그러니 최고의 상급 아니겠습니까? And all that dwell upon the earth shall worship him, whose names are not written in the book of life of the Lamb slain from the foundation of the world. 카토이케오라고 하는 것이 살다, 어, 거주하다, 거하다, dwell 이것을 의미하죠. 어, 짐승이 출현하기 전에 죽은 사람들은 이미 그들의 영은 낙원에 가 있습니다. 천국의 변두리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들은 마지막 심판 때에 어, 모두 마지막에 부활해서 영생의 몸으로 어, 부활하지요. 그게 다 순서가 있습니다. 이 순서를 언약적 관점에서 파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계시의 영을 무한대로 침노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은사 베풀어 주실 거예요. 그래 우리는 완성되어질 교회를 바라보고 교회 개척 운동을 펼쳐야 돼요. 영접 운동은 교회 개척 운동, 전도 운동은 교회 개척 운동, 선교 운동은 교회 개척 운동.
교회 개척 운동까지 볼 줄 알아야 돼요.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들인데 전부 다 완성되어질 교회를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인데요. 마지막 시대에 언약적 믿음이 없으면 놓치기 십상이죠. 자, 완성되어질 교회, 참나라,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현장, 영생의 몸으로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이 땅에 완성되어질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갈 사람들은 언약적 믿음이 있어야 먼저 그 은사를 누리지 않겠습니까? 왜요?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 짐승, 짐승들이 모든 현실 시스템을 장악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금 열심으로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서도 어, 끝날에 있어서는 짐승들이 모든 현실 시스템을 장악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만 예수님이 오시거든요. 자, 이 짐승들이 성도들을 이기게 된다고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사실은 현실적 시스템을 장악하여 지배하려 하지만 언약으로 인침받은 자들은 구원을 얻을 수밖에 없다. 이 땅에서 죽을 사람 말고요. 짐승이 출현하기 직전까지 살아남을 사람들을 의미하죠. 주님의 주권적 역사를 우리는 인정해야만 합니다. Beast will dominate every realistic systems. This will conquer saints, the fact we have to attend in here, that they will try to govern, to dominate realistic systems. But people who are imprinted by covenants can't help to gain, to gain salvation. Ability to recognize the Lord's sovereign words. Antichrist is working dynamically. Nine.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If any man have an ear, an ear, let him hear. 아쿠오라고 하는 것이 듣다, listen 이런 개념인데 hear. 어, 본연의 의미는 깨닫다, to realize 라고 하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말씀을 듣긴 듣는데 깨닫지 못하면 내 것이 안 되죠. 이 약속의 말씀의 가치가 발견되어지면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말씀의 은사죠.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계시의 영이 충만히 역사하시도록 기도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십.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He that leads into captivity shall go into captivity. He that killed with the sword must be killed with the sword. Here is the patience and the faith of the saints. 휘포모네가 인내. 인내라고 하는 것은 지속하는 걸 말해요. 견디는 것. Patient, endurance and continuation. 피스티스 믿음인데 이거는 확신과 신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Faith, faithfulness. 이길 자는 이길 것이며 죽을 자는 죽을 것이며 살 자는 살 것입니다. 주님의 주권 속에 있으니 오직 약속의 말씀을 쟁취하시어 확신 가운데 견디시기 바랍니다. 확신이 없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문제 속에서 진짜 승리하는 자가 열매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People who will overcome will overcome, and people who will die will die. And people who will save will save. Ability to endure among assurance to gain the words of the promise only due to belong, belonging Lord's sovereign. People can overcome it really, and the problems can enjoy the fruits right. 영접운동은 교회 개척 운동. Acceptance movement of Christ Jesus is movement church planting on the field. 기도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옵소서. Please work to my lovely Holy Spirit. 약속의 말씀대로 역사하시옵소서. Please work That's the words of the promise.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With gratitude, we pray in the name of the Lord Jesus Christ. Amen. 할렐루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